비디오스튜.
2019년 예측 vs 2025년 현실, AI가 뒤바꾼 직업지도. 2019년 연구진은 한국 취업자 43%가 AI에게 일자리를 뺏길 고위험군이라고 경고했다. 그들이 그린 미래는 간단했다. 정형적일수록 단순할수록 먼저 사라진다. 판매 사무 단순 노무 종사자가 1순위였고 세무사 회계사도 명단에 포함됐다. 반면 창의력과 전문 지식이 필요한 직군은 든든한 안전지대로 미쳤다. 프로그래머, 데이터 분석가, 과학자, 대중은 이들은 AI가 못 따라온다고 장담했다. 그러나 시계는 2025년 예측과 현실은 날카롭게 어긋나기 시작했다. 전문직 사무직의 신규 채용문이 얼어붙었다. AI는 그들의 지적 영역을 순식간에 잠식했다. 회계사 시험 합격자 수는 반토막 났고 프로그래머 공채는 전설이 됐다. 세무사는 AI 세무로봇에게 자동으로 넘어가는 서류가 점점 많아졌다. 절대 대체되지 않을 거야라던 대중의 믿음은 산산조각 났다. 그런데 재밌는 건 당시 누구도 주목하지 않던 단순 노무직이었다. 2019년 연구서는 그들을 70% 이상 대체 가능이라고 단언했다. 하지만 2025년 현재 현장은 정반대로 흘렀다. 택배 상하차, 매장 진열대 정리, 병원 단위 청소의 일들은 여전히 사람의 손이 필요했다. AI는 천문학적 계산은 빠르지만 상자 한 개를 비틀어 올리는 데는 어색한 로봇 팔을 썼다. 그 결과 단순 노무직은 쉽게 대체되는 직업에서 쉽게 구하지 못하는 귀한 인력으로 변모했다. 임금은 오히려 상승 곡선을 그렸고 구인난이 매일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전문가들은 이 역설을 두고 AI는 천재적인 두뇌를 가졌지만 능숙한 손발은 아직 못 만들었다고 말한다. 두뇌 노동은 속도전에서 졌고 손발 노동은 물리적 한계 덕에 살아남은 셈이다. 이제 2019년 예측은 반쪽짜리 적중, 반쪽짜리 오답으로 기록된다. 사무 전문직의 위기는 적중했지만 단순 노무직의 소멸은 빗나간 오판이었다. 우리가 얻은 교훈은 단 하나, AI는 생각보다 육체를 어려워한다는 사실이다. 미래를 점칠 때 우리는 뇌만 보고 판단했지만 결국 손이 결정했다. 그래서 다음 예측을 할 땐 생각의 속도뿐 아니라 움직임의 난이도도 함께 봐야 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AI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학습하지만 여전히 커피 캐리어를 쏟는다. 그리고 그 쏟아진 커피를 닦는 건 아직까지 사람의 손뿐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